Should I try to hide the way I feel inside my heart for you? Would you say that you would try to love me too? In your mind, could you ever be really close to me? I can tell the way you smile.
진짜 갑자기. 근데 우리 춥단 얘기하면 안 돼. 한국 모스크바보다 추워.
진짜 보셨죠?
한국 모스크바보다 춥다니까.
물 뿌리면 바로 어는 거.
너무 귀엽다. 안녕.
그거 생겼다?
뭐?
차가운 거 유리잔, 뜨거운 거 머그잔.
어, 머그잔. 맞아. <laughs> 면봉 봐. 어. 이, 이 노말이?
근데 이 노말이 제엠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러니까. 파는 파는 게 거의 없잖아. 근데 확실히 독일보다 비싸고.
고개 숙여 걸어가는 나를 보던.
여러분, 저는 레슨을 시작해서 지금 레슨하러 가고 있어요. 이것은 그리고 아이폰 십이로 처음 찍는 영상입니다. 저는 잠깐 쇼핑몰에 들렸어요. 살 게 있어서 지금 여기에 몽실 언니도 있다는 것. 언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삼십팔. 한 개 남은 거 집어왔어.
어, 이 색 예뻐.
음. 이 언니들이 지금 <laughs> 다 이거 살까?
입어볼게요.
뭘 들고 오셨지요?
내가 좋아하는 색깔.
귤 괜찮은가? 와, 망고 맛있어 보이네.
음.
여러분, 저는 레슨을 다녀왔고 오는 길에 잠깐 몽실 언니 만나서 쇼핑을 하고 왔어요. 처음으로는 레깅스를 샀습니다. 어, 고스포, 고스포츠라는 곳에서 지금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원래 삼십사 점 구구 유로인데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이십사 점 사구 유로래요. 근데 이게 그 멤버십 카드가 있어야지 할인이 된다고 해서 멤버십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앞에 이렇게 지퍼로 돼 있고 왼쪽에는 이렇게 로고 있고 이 옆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런닝하는 건 재밌고 그리고 <laughs> 춤추는 것도 좋아해서 그거라도 해야지요. 운동해야지. 한인마트에 들려서 베지밀 비를 사고 원래는 그 호빵 단팥으로 된 걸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고추 잡채 맛을 사봤어요. 안 먹어봤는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제가 이 테이블 매트가 필요해가지고 맨날 산다 산다 해놓고 안 샀는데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이거는 과일 가게에 들려서 귤을 샀어요. 몽실 언니가 알려준 거예요. 그 귤은 이스라엘 귤인 오리. 귤 이름이 오리예요. 이 오리 귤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럼 저는 이걸 얼른 정리하고 또 연습을 해야 합니다. 얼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든요. 이제 그 나오는 대로 이제 바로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많은 병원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뛰어가서 구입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에티오피아의 경우는 어땠어요?
벌금형이 내려지기 때문에 어, 요즘은 다들 <laughs> 마스크를 잘 쓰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초기에 정부에서 일관된 메시지를 주지 않아서.
어, 좀 꺼려하는 그런 좀 불편한 시선이 이제 없었던 건 아니고 좀 이게 느껴 더 많이 느...
음.
어, 이때 좀 이제.
여러분, 저는 아까 아침에 어, 그 뭐지? 한국 방송국 측이랑 화상으로 인터뷰해야 할 게 있어서 그거를 잘 마치고 이제 학교에 갑니다. 아, 근데 좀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주 잠깐이라도 눈을 붙일 것인가 아니면 간단하게 뭘 먹을 것인가를 선택해야 했는데 그냥 잤어요.
Ils sont chacun avec un j'ai un c'est
좋아. Merci. 여러분, 저는 집에 오면서 모짜렐라 스틱 코크를 사왔습니다. 연습하기 싫지만 연습을 해야 합니다. 해야 한다, 연습을 해야 한다. 해야 한다. 하...
드려요. 그대 함께.
Merci. 이게 무슨 일이야? 응? 이게 뭐예요, 언니, 근데?
아네스라고 하고 여기는 영어로는 dill인가?
음. 아, 딜.
어. 일단 문, 문질 문질 씨.
응, 응. 언니 다음 주 수요일, 수요일 날 은지 언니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어, 얘기하던데 언니가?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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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색깔 봐.
환장한다, 환장해요.
미쳤다.
눈이 와요.
우와, 김 보인다.
<laughs> 와, 진짜 추워. 세상에나, 만상에나.
김 보여.
삼만상지.
나무 보니까 진짜 여기 겨울왕국 같아.
맞아. 와. 알죠, 이런 거. 오, 언니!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어떡해. 아, 제가 눈사람 만들어 드려요. 조그맣게. <laughs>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귀여워.
귀염.
언니, 그 한국에서는 그거 유행인 거 알죠? 오리 모양.
뭐? 오리 모양?
오리 모양으로, 어, 이거 눈사람을 만들 수 있어.
오리 모양 눈사람? 쟤를 눈, 코, 입을 뭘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
어, 두꺼운 것 봐.
음.
어, 무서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언니, 언니. 네, 우리, 우리 예진이 뛰어오느라고 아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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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될까요? 네, 잠시만요.
아니, 노래 저렇게 나오고 갑자기 세포라 표정.
응.
귀엽지요? 저거 언니가 쌀로 누나를.
아, 진짜?
잡고 일단 이건 먹어요. 왜냐면 고기가 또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기가 나는 게 지금 생생하게 표현되고 있어.
음.
나 스위트 엄마에서 진짜로 봤는데 그게 진짜
그 언니는
이렇게 생겼어, 근육.
그니까 깜짝 놀랐어. 거의 티비에 그 붙여놓는데.
귀여운데?
어디 나오네요? 모차르트야? 아닌데? <laughs> 와, 음악하는 사람.
와. 역시 음악하는 사람. 정말 핸델같이 생겼다.
어, 눈사람 누가 또 한 개 더 만들었어?
언니가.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주가 일하시는 부터?
네. 인트로 치고 일 절하고 이 절로도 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신자씨 어머니께서 싸주신 사골 국물입니다. 이거는 고기, 호박죽도 싸주셨어요. 사골국에 고기 넣고 쪽파 넣고 김치 딱 올려서, 그리고 호박죽도 또 먹을 거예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우와.
삼 라운드는 바로 라이벌전입니다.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
야, 이곳에서 일 라운드 예선전을 할 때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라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레슨하러 가고 있습니다.
Merci, au revoir. 여러분, 저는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근데 연습을 여덟 시 정도까지밖에 못해서 연습을 다 끝내놓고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배고파서 일단 이 사과를 얼른 하나 먹고 연습을 하고 저녁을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 샐러드가 있다는 거를 까먹고 토마토랑 부라타만 준비했다가 샐러드도 꺼냈어요.
Should I try to hide the way I feel inside my heart for you? Would you say that?